엄청나다! 13개야! 말도 안 돼! 우승자보다 3개 더 많아 게다가 병 4개만 건드렸어 이게 바로 프로 레이스와 우리의 차이인 건가? 다음 경기 너희가 또 주면 그럼 이 판은 너희 패배야 다 아니었어 아무래도 내가 직접 나서야 그 사람이 나올수 있겠군 내가 할게 항영. 항영, 쟤네 상대로 나갈 필요 없어요. 똑똑히 봐. 이 판에서 이기는 거 쉽지 않아. 저 사람 뭐야? 아빠, 우리가 알바야 자신 있으면 진작 나갔겠지. 헝. 항영이 하는 걸 직접 볼수 있다니. 영광인 줄 알아. 맞아. 오늘 너희들한테 프로레이서가 뭔지 보여줄게. 열 개, 열 다섯 개, 열 여섯 개, 열 일곱 개, 열 여덟 개, 이십 삼 개... 저게 바로 우리와 프로의 차이인 건가? 항이형항이형항이형항이형 형, 진짜 대단하세요 뚜껑 숨을 새겠다고 병은 두 개만 건드렸어요 이 성적은 경희 시선 말할 것도 없고 전전에서도 완전 상위권이시죠 항 g 형 생각났어 저 사람, 이항이야 전국 프로리그 28위 실력자 이항이야 뭐라고? 전국 28위? 아니, 그럼 우린 이제 어떡해? 당신들 h a 야 우태가 아빠한테 솔직히 말해봐 몇개딸수 있어? 서너 개 정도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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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너 개라고? <laughs> 우리는 스물여덟 개는 더 따야 해 어떡하지? 어, 우리가 어떻게 이겨? 망조 네가 나가 여보 아빠 아빠 내가 나가면 적어도 몇 개는 딸수 있는 건데 쟤를 내보내는 거 포기하는 거야. 내가 할게. 우태가. 소용 없어. 우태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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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저게 다야? 저래 가지고 되겠어? <웃음> <웃음> 너, 저래 버퍼카 선지연지. 아예 이번 판은 너희가 졌네. 아, 아직 다안 달렸는데 끝난 게 아니지. 그쪽에서 한명더 보내요. 다 달리고 나면 성적 계산해 줄게요. 항영, 우리가 이미 이겼잖아요. 굳이 이러실 필요 있어요? 누가 봐도 아마추어인데 자랑할 일도 아니야. 어때요? 이번엔 진짜 실력을 보여줘야죠. 나나관준형나 대신 완주해 줘. 나 좋아 너희랑 끝장 보겠어. 잠깐 이번엔 망중 하나가 아빠 제가 무슨 수장을 부리길래 왜 계속 기회를 주는 거야? 남주야, 부탁한다 이번 한 번뿐이에요 야! 니가 진짜 가려고? 아저씨, 저를 내보내세요 저라면 기회라도 있는데 제가 나가면 희망도 없어요 아예 할 줄도 모르는 놈이잖아 역시 아마추어 팀이네 실력자는 한 명도 없고 너희는 말이야 레이싱을 접고 세 차나 하는 게 낫겠다 뭐. <laughs> 운전도 못하는 놈이 그냥 탄 거야? 너흰 어서 집에 나가라. <laughs> 아빠 저놈은 안 된다고 그랬잖아. 이제 시작이지! 아래 링크 클릭. 전극을 관람하다.